예, 안녕하십니까. 자, 몇 번에 걸쳐 가지고 Block이란지 layout이라든지 뭐 top-down 방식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 Motion을 하면서 왜 갑자기 뭐 이런 생뚱맞은 얘기를 하느냐, 빨리 어, 애니메이션 되는 거나 좀 가르쳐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애니메이션을 왜 하죠? Motion을 왜 합니까? 기구의 움직임을, 그렇죠? 사후에 보는 게 아니라 사전에 모델링 하기 전에, 그렇죠? 사전에 어, 이 기구의 움직임이 어, 내가 원하는 움직임으로 만들어지느냐, 그런 것들을 사전 검증하는 기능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없는 독특한 개념의 어떤 Block 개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시면 상당히 유용하게 음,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SolidWorks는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사용자 편의성이 한층 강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Block 개념도 그렇고요. 또 Block 안에 보시면 벨트 체인도 그렇고요. 그렇죠? layout 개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top-down 방식으로 설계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특히 혼자 이렇게 막 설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니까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Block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첫 번째는요, 단품. 단품에서 이 Block 기능을 이용해서 어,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지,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Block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봤더니만 기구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하나의 어떤 부품을 만들어 가면 됩니다. 단품 안에서 또 다른 단품을 만들어 간다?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실제로 SolidWorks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 새 파일 하셔가지고요. 음, 파트 밀리미터로 들어오죠. 간단하게 이 Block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안 보이시면 마우스 오른쪽 Block 하시면 되겠죠? Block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렇죠? 자, 스케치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정면에 스케치, 스케치 안에서 Block을 만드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스케치 해보죠. 사각형 하나 만들어 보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라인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원도 하나 그려보죠. 그렇죠? 뭐 이런 것들이 Block이라고 보시, 이런 것들은 그냥 스케치예요. 지금 단계에서는 스케치입니다. 그래서 라인을 하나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Block을 만들어 볼까요? Block이라는 것은 이건 첫 번째 Block 만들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점, 선, 뭐 또 다른 Block을 가지고 또 다른 Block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위 Block으로, 트리 구조에서 본다면 하위 Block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Block을 만들 요소를 이렇게 범위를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나씩 선택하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물론 이에스씨 하실까요? 네. 점이 있다 그러면 이제 점을 이용해서 점까지도 이렇게 Block 요소로 추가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삽입점 눌러보면 여기 보입니다. 여기는 뭐냐면 삽입점이라는 것은 이 Block을 한 번만 쓸 수도 있지만은 여러 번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음 그렇죠. 이 단품 내에서 Block, 기존에 있던 Block을 단품 내에 있는 기존의 Block을 추가하실 수도 있고 이미 외부에 별도의 파일로 저장해 놓은 Block을 불러다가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가 필요하죠? 삽입점이 필요합니다. 캐드 하시는 분들, AutoCAD 해보신 분들은 뭐죠? Block 개념을 아시죠? 그리고 뭐합니까? insert라든지 M insert를 이용해서 Block을 그렇죠? 도면에 추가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삽입점이라는 게 있죠. Insert point. 예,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기본적으로 잡히는데 이걸 드래그 하셔가지고 나는 이 점을 삽입점 하겠다, 이렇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아시죠? 이걸 펼쳐야 됩니다. 펼쳐야지 이 삽입점이 보여요. 자, 오케이 하면 하나의 Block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색깔이 약간 틀려있죠. 그렇죠? 자, 두 번째 Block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선을 잡으면 되겠죠. 그렇죠? 자, Block 이 선을 잡고요. 삽입점은 여기로 잡겠습니다. 오케이. 또 하나의 Block을 만들어 볼까요? 잡고 삽입점은 드래그해서 이 점을 잡겠습니다. 또 Block 여기 잡으면 되겠죠. 원 삽입점은 센터로 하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Block이 금방금방 만들어지죠. 그렇죠? 근데 Block을 만들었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Block을 잘못 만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폭파하면 됩니다. 그렇죠? Block을 사 번 한번 찍어보죠. 두 번째 거는 뭘까요? Block 편집이라고 되어 있죠. 선택한 Block을 편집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이걸 이용하셔도 됩니다. 편집 눌러보면 편집 상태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뭐 이렇게 바깥쪽에 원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새로 만든 원이 기존 Block이 Block 사 다시 일 번에 추가될까요? 편집 상태로 빠져나오겠습니다. 한번 찍어보죠. 이렇게 어떻습니까? 추가되는 게 보이죠? 근데 이거는 Block 편집 상태 안으로 들어가서 스케치한 경우고, 바깥쪽에서 만약 스케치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로운 원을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얘를 여기다 추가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Block 편집에 들어와서 세 번째 있죠. 아니 네 번째인가요? 추가 제거. 이거 누르셔가지고 이 선을 찍어줘야지만이 이 Block에 추가가 됩니다. Block 편집 상태로 들어와 있죠. 이럴 때 뭐 드래그해서 지금 마음대로 바꿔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 선에 대해서 수평 구속을 주죠. 그렇죠? 뭐 이 원하고 이 원은 동심 구속을 줘도 이렇게 구속 조건을 하나씩 줘도 되고 치수를 여기서 부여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뭐 십오, 얘는 뭐 이십오, 뭐 이런 식으로 주셔도 상관이 없겠죠. 이 파란색의 의미는 뭡니까? 움직이는 상태란 얘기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완전정의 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Block 내에서 완전정의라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절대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럴 바에야 이 Block의 움직임, Block이란 것은 스케치 요소의 묶음이고, 이 Block을 이용해서 Block과 Block, 레고 Block처럼 어떤 움직임 하나의 부품의 개념이 되는 것이, 이게 뭐 완전 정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치수라든지 기하학적인 구속은 될 수 있으면 완전하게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자, Block에서 빠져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Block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죠? 자, 편집 살펴봤습니다. 저장이란 건 뭘까요? 만들긴 해봤죠. 음, 저장이라는 것은 외부 파일로 저장하는 겁니다. 만약에 사 다시 일 번 있죠. 이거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 저장할까요? D 드라이브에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Motion에 애니메이션에 음, layout에 여기 제이씨비라고 되어 있죠. 여기다가 제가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Block을 다시 쓰고 싶어요. 그러면 요거 누르면 됩니다. Block 삽입 누르면 지금 현재 이 파일 내에 열려있는 Block이 몇 개 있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죠. 그렇죠? 예, 사 번 얘를 추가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외부에 저장해 놓은 파일을 가져다 쓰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찾아보기 누르셔가지고 D 드라이브가 있죠. 음, Motion. 여러분 아시죠? <laughs> 여러분 그 이 DVD 안에 들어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로 옮겨놓고 작업을 하는 게 좋겠죠. 자, Block 열기 하시면 됩니다. 설정도 음, 추가할 수 있나요? 자, 하나, 파일에 링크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파일이 변경되면, 외부 파일이 변경되면 얘도 같이 변경이 되겠죠. 또는 스케일, 이건 스케일이 되겠죠. 뭐 이 하면 두 배로 커지게 되겠죠. 아, 좋아요. 사십오 도 뭐 돌리면 이렇게 돌린 상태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죠. 이 정도 상당히 좋습니다. 새로운 Block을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해 나갈 수도 있겠죠. 자, 오케이. 이런 얘기입니다. 만들기, 편집, 삽입, 추가. 내가 살펴봤어요. 재생성이라는 것은 뭐죠? 결국 스케치 안에 빠져나오셔가지고 컨트롤 B 누르면 뭐가 되겠습니까? 재생성이 되겠죠. 그렇죠? 자, 스케치를 Block으로 저장한다. 이건 뭐죠? 현재 스케치를 Block 파일로 저장한다, 이런 얘기죠. 네, 이거는 뭐 큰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아, 큰 의미 없다기보다는 현재 스케치 자체를 Block으로 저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스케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정면에 스케치 하셔가지고 뭐 이런 거 하나 그려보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원도 그리고, 그렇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이 전체를, 그렇죠? 테스트 언더바 공일이라고 하죠. 자, 스케치 빠져나왔습니다. 얘를 지워버리죠. 자, 이거 누르셔가지고 어, 스케치, 이거는 뭐죠? 어, 새 Block을 스케치나 도면에 삽입합니다. 그래서 스케치 안에 들어와야겠죠. 그러니까 스케치 바깥에서 이걸 눌러가지고 스케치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새로운 스케치를 작업하고 그 안에다가 가져오는 꼴이 돼버리니까요.
Motion, 애니메이션, layout, 예, 테스트 공일 열기 해보면 어떻습니까? 스케치가 통째로 이 Block으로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Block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지우겠습니다. 다시 나와서 delete 지우면 되겠죠? 자, 그런 얘기였고요. 다시 한번 스케치 편집 상태로 안에 들어와서 보면 예, 여기까지 설명을 마친 겁니다. 만약에 새로운 라인을 하나 그렸어요. 만약에 Block을 만드는데 그렇죠? 얘도 찍고 얘도 찍고 얘도 찍었습니다. 그러면 Block을 만드는데 기존에 있던 Block도 같이 추가해서 만드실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오케이 눌러보면 트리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Block 새로 만든 육 다시 일 번 안에는 이 다시 일하고 삼 다시 일 얘도 들어있고 새로운 요소인 요 스케치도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만든 Block이랑선 어떤 레고 Block처럼 하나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요소들을 적절하게 관계를 맺음으로써 뭐 할 수 있습니까? 어떤 기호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한번 볼까요? 얘를 이제 완전 정의시켜 볼까요? 고정을 시켜보죠. 얘를 끌다가 이 원점에 갖다 놓고요. 요놈은 수평으로 맞추면 얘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점을 끌어다가 아, 얘는 하나의 Block으로 되어 있죠. 요 육 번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얘를 꼭 분해를 시키겠습니다. 분해시키면 어떻게 되죠? 요것만 별도로 따로 나오고 얘는 그냥 하나의 Block으로 인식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Block이고 얘도 하나의 Block이죠. 얘를 끌어다가 요 점에 얘를 이렇게 움직이겠죠. 요 점은 끌어다가 요 점에 이렇게 움직이게 될 겁니다. 이 점은 뭐 이렇게 갖다 놔볼까요? 얘를 끌어다가 요 점에요. 이 SolidWorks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렇게 드래그해서도 바로바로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이런 움직임들을 바로바로 구현해 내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뭐 치수, 그러니까 스케치 상태에서 이런 이렇게 뭐 자유롭게 드래그해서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렇죠? Block을 쓴다 그러면 스케치 하나하나에 신경 쓰기보다는 스케치 묶음을 신경 쓰면 되니까, 그렇죠? 훨씬 더 유용하겠죠. 그렇죠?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수직 구속을 주겠다, 뭐 이렇게 주셔가지고 얘 수직 내에서만 얘가 움직이게끔 이렇게 한다든지, 이걸 드래그해서 여기 갖다 놓고 이렇게 움직임을 내가 관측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드래그해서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뭐 할 수 있습니까? 어떤 형상을, 쓰리디 형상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 Block에 대한 기획, 어, 개괄적인 설명을 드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런 Block이 필요 없다 그러면 이 이름 바꾸면요, 마우스 오른쪽 속성에서 이름 바꾸면 됩니다. 뭐, 뭐, 뭐랄까요? Rectangle? 사각형이니까요. Rectangle.
하면 이 다시 일이 꼭 붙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속성에서 얘를 rectangle 그냥 똑같이 써볼까요? 같은 이름이 있다라고 안 되겠죠, 당연히. 여기다 대고 뭐 공, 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그래도 다시 일이 붙습니다. 아, 이거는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 다시 일이 붙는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소를 추가하지 않습니까? 아, 자, 이 추가하려면 당연히 이 스케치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스케치 안에다 Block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들어와서 Block을 추가하면 rectangle 있죠? 하나, 둘 계속 추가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이름 넘버링 붙이는 차원에서 이렇게 음, 다시 일이, 어, 다시 일이 자동으로 붙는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이 듭니다. 그렇죠? 자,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 요 뭐랄까요? 포크레인이랄까요? 요 부분들을 같이 한번 모델링을 해보면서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